여러분, 지금은 열두 시 사십칠 분이고 아점으로 참치 주먹밥에다가 미트볼을 먹을 거예요. 근데 제가 진짜 지금 엄청난 빅 뉴스를 가지고 왔거든요. 그게 뭐냐면 아까 전에 이제 샬롬이를 산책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냥 평소처럼 공놀이하고 그렇게 놀고 있었어요. 왜냐면 샬롬이가 큰데 이제 또 자기가 큰 것도 모르고 덩치값을 못한다 해야 되나? 그렇게 너무 과격하게 다른 강아지들이랑 놀아가지고 제가 웬만해서는 다른 개들이랑 못 놀게 한단 말이에요. 샬롬이보다 크고 뭐 샬롬이를 제압할 수 있는 상대가 아니면. 근데 거기에 어 약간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가 섞인 달마시안 문양의 강아지가 있었어요. 그 친구가 이제 샬롬이랑 저랑 놀고 있는데 계속 와가지고 샬롬이한테 놀자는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근데 저는 좀 약간 그래도 걱정이 되니까 샬롬이보다 좀 많이 작았거든요. 그래서 못 놀겠단 말이에요, 평소처럼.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해서 주인분이랑 얘기하고 둘이 한번 잘 노나보자 했는데 진짜 대박! 샬롬이 견생 처음으로 친구 사귀었어요. 샬롬이를 너무 좋아하고 둘이 너무 잘 놀고 샬롬이보다 빨라가지고 팀 샬롬이 오히려 막 따라가는데 못 잡으니까 막 낑낑대면서 갈 정도로 둘이 진짜 잘 놀았어요. 둘이 한 거의 한 삼십 분? 그러니까 이미 그때 당시에 샬롬이는 저랑 공놀이를 많이 해서 지친 상태였는데도 삼십 분을 더 논 거예요. 삼십 분 이상을 그 친구랑. 아, 그래서 저 너무 행복해요. 울, 울 뻔했잖아요. 샬롬이랑 이렇게 잘 맞는 강아지를 처음 만나가지고 아, 샬롬이도 드디어 친구를 사귀는구나 라는 생각에 진짜 너무너무 감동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 견주님 인스타그램을 여쭤봐가지고 연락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내일도 만날 것 같거든요. 내일 만나서 샬롬이가 또 그 친구랑 놀게 된다면 제가 동영상을 찍어볼게요. 제가 정신이 없어서 그냥 페르난도한테 보내주려고 이렇게 세로로 촬영한 거밖에 없거든요. 만약에 내일 또 만나면 가로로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한테도 보여드릴게요. 제 아이가 첫 친구를 사귀는 그 기념적인 장면을 같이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기뻐요. 그럼 저는 이거를 유튜브를 보면서 빨리 먹고 좀 해야 될 게 많거든요. 약 한 세 시간 반 뒤에 제가 나가야 돼요. 그럼 세 시간 반 동안 영상 편집을 진짜 초집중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컷 편집하다가 너무 졸려서 뭐라도 먹어야겠어요. 이거 커피마루 먹으려고요. 어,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냄새가 더위 사냥인데? 그냥 커피맛 아이스크림. 아저씨가 너무 무거워. 지금 저희 샬롬이 친구 만나러 가고 있어요. 힘드네요.
한두 번은 또 이렇게 아무 사고 안 치다가 이제는 신뢰를 잃- 얻었지?
네.
하고는 또 사고를 치면 너 이제 또다시 신뢰를 넌 잃었어.
저 지금 약간 흑마법사 같아요. 다들 기다려. 다들 기다려. 어머머머, 엄청 분했어. 어머, 기다려. 옳지.
샬롬인 다리가 길어서 헤드락 걸고 싶은데 딱 손이 땅에 딱 안 걸려.
네. <laughs> 헤드락이 안 걸려.
어.
뽀뽀 받고 귀가 젖었어요. 샬롬이. 옳지.
I was doing here, this side.
Be careful the plant.
Cita.
제 아빠 이사 간대. 샬롬이 아빠 간대. 웃긴 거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얘랑 저랑의 게임이거든요. 봐봐요. 제가 여기서 이제 침대로 뛰면 얘도 엄청 빠르게 따라와요. 봐봐요. 시. 강아지 옥상에서 놀아주는 중. 샬롬이가 너무 지쳐해서 <laughs> 저는 책을 읽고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꿀팁을 드릴게요. 만약에 본인 강아지가 너무 산책을 거지같이 한다? 그러면 진 빠지게 놀아주고 하세요. 지금 한 시간 놀고 걸으니까 아주 얌전히 잘 걸어. 너무 좋아요.
원래 이런 게 큰 행복이. 거든. 골라보세요.
유튜브를 한참 보다가 다시 책을 읽으려고 폈어요. 친구가 저희 집에 매일 집들이를 오는데 의자를 선물해줬거든요. 저희 집에 네 명 앉을 자리가 있는데 내일 다섯 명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집들이 선물 뭐 필요하냐 해서 그냥 의자 말해가지고 저희 집에 원래 있던 거랑 똑같은 걸로 친구가 두 개 더 사줬어요.
아이, 미안하다. 너무 좋군. 어때요? 우드톤인 저희 집에 너무 잘 어울리죠? 고마워, 박현진. 아마 평생 쓰지 않을까? <laughs> 저의 파파존스 피자, 페르난도는 냉면이랑 비빔밥을 시켰어요.
샬롬.
둘은 한참 싸우고 이제 간식으로 타협.
센터. 센터.
<laughs> 먹으려니까 또 똥 싸는 놈. 페르난도 거예요. 냉면이랑 육회 비빔밥. 으, 바보 아니야? 음. 날씨가 진짜 너무 덥네요. 미친 거 아니야? 여러분, 친구들이 집들이를 오는데 아주 오랜만에 당근 케이크를 만들었거든요. 어떤지 한번 봅시다. 두둥. 오! 오, 잘 됐어. 이게 냄새가 지금 진짜 좋아요. 여기다가 크림치즈를 발라서 먹으면 아주 맛있답니다. 해봐.
샬롬 코?
아니, 너 여기 좀 이렇게 해주세요.
샬롬. 샬롬 코?
아, 진짜 어이없어. 친구가 와인을 미친 세 병이나 샀어.
샬롬 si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너무 빨리 왔죠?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에요.
이거 현진이가 와인을 세 개나 사가지고 왔어. 짠. 너 코코넛 워터.
오, 짠.
<laughs> 짠. 뭐 이렇게 많이. 이거 우리 언박싱 하자.
와, 좋아, 좋아.
이거는 먹었어, 왜 배? 안드레아.
베베? 아? 서로 애칭이 baby.
네, 베이비.
베베.
네. 네.
Your honey.
야, 귀엽다.
어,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엽다. 아, 맞아. 어, 너무 귀여워.
음,
귀엽다.
아니, 뭐야? 짱 귀여워.
야, 그러네. 튀김 담아서 앞에 케찹.
얘 너 뭐 해 먹어?
튀김에 케찹.
이런 거 그냥 아무렇게나 못 쓸 것 같단 말이야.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뭔지 알아?
야, 집들이 어제 죽을 뻔했어.
야, 그래도 하...
음.
음.
박현진이 이거 좋아한단 말이야.
귀여워.
음, 아 턱에도 묻겠구나.
샬롬이 양치 맨날 해줘?
맛있어.
양치 절대 안 하는데?
아니, 근데 이거 왜 이렇게 하얘?
치석 같은 거 안 생겨?
치석 안쪽엔 있더라.
어, 완전 깔끔히 먹었어 너.
근데 뭐 어떡해.
오, 잘했어.
근데 둘은 결혼 얘기 나오기 전인가 뭐 나오고 나서든지 서로 얼마 모았는지 이런 재산을 오픈하지 않았어요? 그쵸? 근데 요즘 사람들은 오픈 안 해?
안 하죠.
오픈 안 한다는, 어, 오픈 안 하고 결혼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야.
어, 진짜 많아요.
그리고 심지어 결혼하고 나서도 그냥 둘의 공금은 모으고
어, 각자 생활비. 어. 음.
맞아, 맞아.
각자 돈을 모은다는 얘기 듣고 난 진짜 너무 충격받았거든.
근데 요즘엔 그렇게 진짜 많이 한다고 하긴 하더라.
아니 근데 그 말이 돼? 가족이 되는 사람한테 그것도 공개를 못해?
그러니까 나도 그건 아, 근데 뭐 나는 그렇게 하더라도 공유는 해야 된다 생각해.
응.
나한테 지금 얼마가 있고.
그리고 아니 그것도 뭐
빚이 만약에 십억 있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그거를 감추려고 그러는 것 같기도 해요.
문제고. 아, 그 자 본인의
네. 본인의 그- 이걸 알고도 결혼을 선택하는 게 쉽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아니 그렇 그렇게까지 솔직하지 못한
그니까.
그치.
상황에서 결혼을 하려는 것도 되게 이기적이라고 생각하는데.
자신이 없나 봐.
그래서 저는 아예 빚은 생각도 못하고 그냥 내가 조금 더 뭐 많이 모았는데 만약에 우리가 이걸 합쳐 그러다가 나중에라도 헤어져 그럼 이거를 분할을 해야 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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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아까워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까워서 그런 사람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런 사람도 있어요. 맞아요. 분명히 있어요.
예, 근데 그건 진짜 저는 완전 잘못됐다 생각하는 거죠.
어, 어, 그럼 처음부터 이혼할 생각하고 만나는 것 같아요, 그거는.
아, 네, 그니까요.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한테 내 모든 걸 줘도 아깝지 않아야 되는 게 맞는데 반을 떼, 떼주는 게 아까워서 그걸 공개를 안 해?
음, 음, 음.
그게 말이 안 되지 않나?
예.
한 번 더. 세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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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한 번 더.
여기 물리치료 난 거 아닌가요?
예.
왜 저렇게 열심히 하냐?
어.
참 웃긴다.
왜 저렇게 또 열심히 받냐고.
그니까.
갑자기 의협심 같은 게 생기고 팀이네 여기.
음.
거기.
저희는 아침 운동을 하고 페란도 할 게 있어서 밖에 나왔어요. 지금은 몸 푸는 중. 과대포장 갑. 이건 진짜 엄청난 과대포장이야. 누가 김밥 김을 이렇게 큰 데다가 보내냐고. 아, 뭐라고 했어?
안 돼.
다시 불러봐 빨리.
안 돼.
아, 빨리.
<laughs> 안 돼요.
뭐라고 했어?
<laughs> 뚜뚜뚜루뚜 뚜뚜뚜뚜루뚜 뚜뚜루뚜. <laughs> So similar.
당근을 볶았어요. <laughs> 왜왜 이거 봐.
Where is that?
당근. 샬롬이 줘야지.
Let's go.
버섯도 볶아줘요. 손 작은 사람용 비닐장갑 너무 좋아요.
안 돼, 안 돼.
아우, 정말 시끄러워 죽겠네. 아, 안 돼. 아, 되게 잘 붙인 거야, 이렇게. 뭘 까먹었다 했어. 음.
네.
계란을 까먹었어. 가보자고. 오, yes. Good. 안 되겠다. 잘 굴러가렴. 되는 거 먹고 또 끝. This is our very healthy lunch. 너무 자랑스럽게 메고 다니는. 안 부끄럽냐고. 여러분, 저희 집에 티비가 아직 없거든요. 한 삼 년 동안 같이 살면서 아직 티비를 한 번도 집에 안 들여놨단 말이에요. 근데 드디어 티비를 샀고 이 벽에 꽉 차게 설치를 할 예정입니다. 설치 다 되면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티비 설치가 끝났어요. 어떡해, 너무 좋아. 이렇게 소파에 앉아가지고 아니면 이렇게 누워가지고 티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좋다. 이게 육십오 인치인데 옆에 여기 공간이 안 나올까 봐 걱정했거든요. 근데 아주 널널하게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설치하시는 동안 여기 안에서 조용히 잘 기다려준 김샬롬 너무 고마워요. 너무 잘했어. 돈가스 먹으러 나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이만큼
왜?
뭐 사지?
왜?
진짜 왜 저래. 우리의 무비 나이트는 시작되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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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남도. 아, 김남도 저 벗은 남자가 내 유튜브를 방해하려고. 무비 나이트 빠빠빰빰빰.
뒤쪽에서 보세요.
<laughs> 네. 샬롬이는 뭘 저렇게 열심히 보나? 인디안 밥. Oh yeah. 너무 평화롭죠? 걔는 저기 있고 김남도는 영상을 찍고 있어요. 저기에다가 핸드폰을 세워놓고. 페르난도가 영상 다 찍으면 카페에 갈 거예요. 집에 샬롬이를 두고 카페 가서 영상 편집도 하고 둘이 오랜만에 같이 밖에서 시간을 좀 보내려고 합니다. 뿌잉, 엉덩이.
언제나 고민이야.
I'm really curly cita.
You are curly? I'm curly too.
That's why you will kiss me right now. Come here. Will you let them know? Ah, un besito, una agüita. Mm, qué hermosa mi reina.
요즘 읽는 책. 짠.
Wow, so good.
여름맛. You wanna try mine? 먹어봐. 맛있어.
Mm. I, I I already tried the other day, so yes.
You know what? Next to me was like.
I was telling you te amo.
점심은 파스타를 먹을 거예요. 새로 산 파스타 그릇. 진짜 무거워. 내 머리가 유독 곱슬거려. 아, 치즈를 잘못 뿌렸지만 어쨌든 완성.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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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Un besito.
너무 질투해.
Shalom.
여러분, 제가 한 시간 뒤에 일을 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일 갔다가 오면 저녁 거의 아홉 시쯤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녁 먹고 어제 페르난도랑 봤던 영화의 후속편 같은 게 있어서 오늘 둘이 그거 같이 보기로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이제 바로 자야 되는 시간이니까 저의 개인 시간이 없단 말이죠. 한 시간 동안 좀 자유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유튜브를 볼 거예요. 티비로. 그리고 갑자기 아픔이 시작될 것 같아서 약을 먹고 가려고 합니다. 저는 월경통이 있을 때마다 꼭 약을 먹어요. 일 나가보려고 합니다. 샬롬이, 엄마 다녀올게. 그치? 저는 이렇게 입고 이제 갑니다. 앉아서 저렇게 쳐다봐. 여러분, 여기 풍경이 너무 예쁘죠? 너무 좋은 것 같아. 세상에, 오늘은 조금 빨리 왔더니 아무도 없어서 밖에서 기다리는 중이에요.
친구랑 같이 말하기 한 거야?
언니랑 이거 배웠잖아.
응,
그래서 너가 이거 언니한테 어 무슨 뜻이냐고 물어봐 놓고 너가 혼자 잘했잖아.
응,
그래서 또 이번에도 잘했어 혼자서?
응.
요, 정말.
쓰기도 했어.
지금 이제 과외 끝나고 집에 가는 길이에요. <laughs> 아니, 밤 되니까 또 쌀쌀해져가지고 자켓 입었어. 너무 추워.
이거 페르난도 거랑 야키소바 불닭. 나의 저녁. 어떡해. 이거지. 이게 탕후루지. This is 탕후루. 맘마 먹고 꼬질꼬질해진 거 봐. 자기 자신을 보는 강아지.
룰루.
음, 미친 강아지.
산책 갈 거야? 산책? 산아, 산책 갈 거야? 옷 입어야지. 아, 왜 가까이 가? 이 미친 강아지.
얘 진짜 재밌게 본다. 자기 나오니까. 미친 거 아니야? 어, 점프해서 깜짝 놀랐네.